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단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제가 씨젠을 좀 급하게 오전 영상으로 하나 업로드를 해드리려고 음, 준비를 좀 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씨젠 많이 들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기존에 이제 별도로 매수를 해가지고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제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씨젠을 또 시청을 하시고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이제 그런 분들이 또 브이아이피 방으로 넘어오셔서 제가 추가적인 코멘트들도 해드린 것도 있고, 그래서 어쨌든 뭐 제가 자주 언급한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좀 가지실 거라는 생각에 또 제가 책임지고 코멘트를 좀 해드려야겠죠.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도 저에겐 또 다 소중한 인연이니까 제가 그런 부분들을 좀 안내를 해드리고 가이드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좀 급하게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좀 짧게, 최대한 짧게 좀 준비를 할게요. 팩트 있는 내용만 좀 얼른 전달을 해드려야겠죠. 지금 장 중이니까. 어, 또 씨젠이 오늘 급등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저의 의견을 좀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다음에도 또 이제 씨젠 같은 좋은 종목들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젠 오늘 어, 장중 고가까지 십일 퍼센트 정도까지 급등을 보였다가 지금 현재 칠 점 삼사 퍼센트대로 머물고 있네요. 그쵸? 지금 현재 시각이 오전 열한 시 십오 분입니다. 제가 씨젠을 십만 삼천 원까지만 보면 되고 십일만 원에서 십만 삼천 원 라인에서는 매수를 꾸준하게 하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가격대 한번 같이 살펴봅시다. 자, 딱 요 박스 내에서, 자, 이평선도 지워버릴게요. 씨젠은 이평선도 필요 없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급등을 한번 보이고 조정을 나올 당시 제가 이렇게, 요렇게 요 당시부터 좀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매매를 하시면서 음봉에 매매하는 걸 굉장히 좀 두려워하시기도 하고, 저 떨어지는 걸 왜 사라고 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 떨어지는 거에 대한 두려움을 커버칠 수 있는 게 뭐냐면 분할 매매 방법입니다. 제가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께는 이런 시장일수록 우리가 떨어질 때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이 많은 두려움이 있을수록 분할로서 매매를 하면 그만큼 효과적인 게 없다. 그래서 이따 제가 보여드릴 거지만 우리 유튜브 구독, 구독자님들께도 제가 어제 추천드렸던 우리 일부 종목이 오늘 또 엄청난 급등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브이아이피 회원님들도 뭐 최소 칠에서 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다 챙기셨는데, 자, 그와 같이 이제 일정 범위 내에서 우리가 꾸준하게 분할로서 좀 준비를 했을 때 그 다음 어떤 슈팅이 나오거나 시세가 나왔을 때는 더 큰 수익, 수익이 좀 더 확대되는 그런 그림을 좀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볼 수가 있는 상황이 됩니다. 뭐 어디서 매매를 하냐도 중요하지만 어디서 어떤 종목을 어떻게 매매하냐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대응이거든요. 그럼 대응을 하기 위해서 대응 마련이 뭐냐, 대응책이 뭐냐라고 했을 때 이런 그림에 있어서 대응책은 어 이제 분할 대응이라는 거죠. 만약에 고점 돌파 매매하는 종목을 우리가 추격 매매하듯이, 사실 그것도 추격 매매라고 하긴 그런데요. 실패를 했을 때 추격 매매라는 표현을 쓰고, 어 이제 성공을 했을 땐 돌파 매매라고 이야기를 보통 하긴 하는데, 자, 어쨌든 그런 돌파 매매를 할 때 직전 고점 저항대를 뚫고 올라가는 종목을 이제 따라 사서 짧게 수익을 보는 이제 그런 돌파 매매를 할 때는 그럴 때 당시에는 그냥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번 훅 들어갔다가 매도를 한 번에 확 하고 나오는 전략도 괜찮고, 아니면 매수를 한 번에 확 했다가 분할로 나오고 나오고 하는 전략도 괜찮고, 이제 그런 뭐 각각의 이제 패턴이라든지 어떤 사-, 처해진 상황에 따라서 각 이제 패턴, 어 이제 우리가 접근해야 될 방법들이 다 다르다는 거죠. 불난 데다가 이제 불을 끄기 위해서 모래나 물을 뿌리고 소화기를 사용을 해야 되듯이 불난 데다가 기름을 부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불난 데다가 불로써 불을 또 끌 수도 없는 거고, 그만큼 각 처해진 상황마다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 방안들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주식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매수 버튼 하나는 다 똑같이 누르는 거지만 그걸 어떤 전략으로 시장에 접근하냐에 따라서 우리가 더 수익을 볼 수 있고 또 손실을 또 줄일 수 있고 그렇게 좀, 음, 전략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지금 최근 시장에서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이 굉장히 많이 느끼고 계세요. 그래서 내가 사서 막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가 되는데도 안 팔, 안 파는 이유가 또 있거든요. 왜 매도를 안 하겠어요? 거기에 그 안에서 우리는 어 이제 제가 농사 짓는 표현이라고 자꾸 많이 말씀을 드려요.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께도 그렇고 최근에 제가 이제 농사를 빗대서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아, 농사를 지으려면 밭도 가꾸고 텃밭 이렇게 가꾸고 땅도 좀 고르고 돌도 집어내고, 어, 씨앗을 심었을 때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좀 만들어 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이제 목표가 있기 때문에 목표 앞서서 준비해야 될 것들을 그런 일정 범위 내에서 잘 이제 갖고 놓자고요. 계좌를 잘 갖고 놓고 종목의 매수 단가, 평균 단가 같은 거를 주가 시세에 맞게, 시장 상황에 맞게 준비를 잘 해놔야 그 다음에 주가가 움직였을 때 좀 이렇게, 어, 수익이 빨간 열매가, 어, 굉장히 좀 이쁘게 맺힐 거 아니냐는 거예요. 이제 그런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씨젠이 뭐 연속 육 일 연속 하락을 하는 이 시점에도 저는 적극적으로 매수를 말씀을 좀 드렸어요. 왜? 이거 이때 당시에 우리가 팔아야 될 이유가 없거든요. 그리고 위에서 샀다 한들, 제가 이제 기준 가격을 십일만 원 정도를 잡아드렸는데, 그럼 십일만 원 위에서 샀다고 한들 이런 라인에서 분할로 한 번 더 접근을 했으면 평균 단가가 좀 낮아졌을 거고, 그럼 이 박스권을 돌파를 했을 때는 못해도 십일만 원 가까이는 평균 단가가 됐기 때문에 이 십일만 원 올라서는 이 유월 이십사일부터는 적어도 여러분들이 수익권으로 접어들었겠죠. 결국에 대응의 차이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걸 신경 안 써요. 에이, 주식 뭐 사놓으면 가겠지, 사놓으면 가겠지. 갑니다. 가긴 가요. 언젠간 가요. 근데 그 언젠가라는 그 기다리는 시간 동안에 그 돈을 가지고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봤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게 바로 기회비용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매매할 때는 기회비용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 회전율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 손실률도 적정 범위 내에서 또 계산을 하셔야 되고, 여러 가지 판단할 게 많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냥 대충 사서 대충 팔고, 오르면 말고 물리면 기다리고, 이거는 올바른 투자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장기 투자자분들이라면, 가치 투자자고 장기 투자자라고 하신다면 뭐 좀 얘기가 다르겠지만, 저처럼 좀 계좌 회전율을 최대한 높이려고 하고 뭐 이렇게 너무 초단타까지는 아니더라도 일단 짧게 짧게 매매를 하면서 매집한 단가 대비 수익이 나면 계속해서 매일매일 걷어가려는 전략. 그래서 제가 수익 인증을 거의 매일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뭐 수익을 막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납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은 뭐 카카오 밑바닥에 사서 꼭대기에서 두 배 수익도 보실 수 있고요. 이런 말씀 제가 드린 적 있나요? 없어요. 과대 광고입니다. 물론 그렇게 수익을 내줄 수 있는 전문가분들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일정하게 꾸준하게 계속해서 관리를 하면서 트레이딩으로 접근을, 특히나 지금은 더 트레이딩 시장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트렌디함을 그 지금 현재 상황에 맞게 트렌디하게 접근을 하자. 저는 좀 그런 좀 마인드입니다. 이제 그런 거에 뜻이 좀 맞는 분들은 이제 가입 문의 주시면 제가 좀 이제 안내를 해드려가지고 저와 같이 또 이제 스타일 잘 맞게 매매를 좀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말이 좀 많이 새 나갔는데 그만큼 중요한 내용이긴 하고요. 자, 씨젠이 어쨌든 오늘 급등을 좀 보여줬습니다. 제가 목표가 어디까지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기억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씨젠의 목표가를 일단은 단기적으로 십삼만 오천 원 부근까지는 보는데, 목표가라는 건요, 여러분들 말 그대로 그냥 목표가입니다. 근데 목표가인데, 자, 나는 예를 들어 한 시간 내에 강남에서 뭐 예를 들어 저기 성북구를 갈 거야. 근데 운이 좋게 차가 막혀서, 차가 막혀서, 아, 운이 나쁘게 차가 막혀서 늦을 수도 있는 거고, 또 운 좋게 뭐 예를 들어 뭐 급행은 없지만 그 라인에 급행이 있어서 예를 들어 내가 뭐, 어, 좀 빨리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또 중간에 어떤 변수가 생길 수도 있는 상황이죠. 좋은 쪽의 변수든 나쁜 쪽의 변수든. 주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표는 내가 십삼만 오천 원, 뭐 십사만 원 잡았다 한들 어, 올라오는 힘이라든지 혹은 중간에 어떤 변수 악재나 생길 수도 있는 거고, 혹은 운이 좋게 이때 당시처럼 엄청난 거래가 터지면서 서프라이즈함을 통해서 강한 시세를 내줄 수도 있는 거고, 그럼 목표가가 좀 더 상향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목표는 잡아두되 어떤 식으로 목표가에 접근하냐에 따라서 대응이 또 다르다라는 거 여러분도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선 씨젠은 그 정도 목표가를 보고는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 뭐 일부 마스크 쪽이라든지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굉장히 좀 등, 어, 급등을 좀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의미로 봤을 때 저는 씨젠을 지금 한번 상승하고 다시 오를 이 시점은 실적적인 측면으로 바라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지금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뭐 트레이딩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이라면 상관없지만 제 뜻하고는 맞지가 않아요. 저는 이제 이때부터 내려오고 나서부터는 제가 여기서 매집하라는 이유는 실적 발표를 바라보고 가자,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뭐 실적 발표 때까지 아직 좀 시간이 많아요. 한 달 가까이나 남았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좀 가져가셔도 좋다. 나는 이 수익이라도 좀 챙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챙기셔도 돼요. 근데 또 중기는 중기대로 접근을 하셔야 되고 또 단기는 단기대로 접근을 하셔야 되니까 여러분들 기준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어, 뜻이 맞는 분들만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래도 나는 상대적으로 십만 원 완전 초반대에서 샀다 하시는 분들, 또 비중이 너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비중을 좀 줄여 가시고요. 익절을 일부 하시는 것도 좋고, 왜냐면 오늘 같은 경우에 그래도 이런 라인을 어떻게 돌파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이 라인이 저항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날 좀 시원하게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정작 중요한 건 내일이에요. 내일. 내일 이제 다음 거래일이죠. 월요일. 월요일 날 어떤 그림을 그리냐에 따라서 이 녀석이 추가적으로 갈지 잠깐 쉬었다 가고 눌렸다 갈지가 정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월요일까지는 좀 모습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우리가 기다리던 재료로 올라간 건 아니다. 그것만 좀 보시면 되고, 일단 오늘 한번 거래가 터져주는 거는 한번 순환이, 그러니까 우리 제가 자꾸 피를 어, 비유를 들었는데 비유를 했는데 피가 그동안 안 통한 거예요. 꽉 막혀 있던 건데 오늘 이제 한번 딱 이제 풀어준 거죠. 피가 한번 싹 도는 거예요, 여러분들. 손목 이렇게 꽉 잡고 있다가 놓으면 어떻게 해요? 샥 시원해지죠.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가 뭔가 좀 이제 새로운 그림을 그릴 수 있는지 한번 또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일 차적으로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한번 이렇게 거래가 터져줬어요. 일찍. 그래서 아주 지금 긍정적이다. 그래서 제 유튜브 지금 구독자가 거의 만 육천 명 가까이가 됩니다. 오픈한 지 뭐 세 달도 안 됐어요. 이 많은 분들이 씨젠에 정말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는데, 어, 과거에도 이렇게 제가 육십칠 퍼센트 수익률을 내드렸는데 이때 당시 구독자가 많지가 않았어요, 사실. 그러고 나서 이제 한 번 더 제가 엄청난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랫동안 분석을 하고 준비를 했는데, 그리고 데이터들도 많이 좀 찾아보고, 그래서 여러 가지 정보들 많이 드렸지 않습니까, 씨젠에 대해서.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그런 분석대로 잘 맞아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 일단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좀 올려드렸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주성 엔지니어링 제가 어제 추천을 드렸어요. 이제 나머지 어제 드린 종목 일부 뭐 제넥신, 테스, 우리들제약, 주성 엔지니어링 이렇게 드렸는데, 나머지 종목은 뭐 아직 그냥 그래요. 움직임이 특별한 움직임은 없는데, 주성 엔지니어링이 오늘 좀 많이 올라갔어요. 장중에 지금 고가까지 십삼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는데, 주성 엔지니어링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아모레 퍼시픽이랑, 자, 아모레 퍼시픽이랑, 자, 이때 당시 요런, 요 그림이 이런 그림이 된 거죠. 아모레 퍼시픽이랑 뭐 같은 쪽이긴 하지만 아모레지 이렇게 비슷하게 같이 움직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패턴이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회원님들께. 그럼 오히려 아모레 쪽보다 힘이 더 강해요, 주성이 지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힘이 더 강하고 등락폭이 전날은 크죠. 고가가 영 점 이 퍼센트인데 저가가 영, 마이너스 육 점 칠 퍼센트대예요. 그럼 여기서 많은 분들이 좀, 아, 손절을 해야 돼 말아야 돼 고민이 많을 그런 패, 어, 타이밍이죠. 그러니까 이런 데서는 분할로 준비를 하라고요. 이 주가는 가다가 쉬어가는 단계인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니 일단 좀 쉬어가는 단계에서 분할로 다 잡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최종 손절 라인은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께 육천삼백 원으로 제가 밑으로 조금 열어뒀어요. 너무 많이 걱정을 하시니까. 팔아도 안 팔아도 될 종목인데 그 매수가 안에서 그냥 잘 농사 지어 두시면 되는데 너무 걱정을 하셔가지고 제가 조금 이제 열어놨어요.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잘 갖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오전에 이제 급등을 보였죠. 그래서 이제 분할로서 수익을 차근차근 사 퍼센트대, 뭐 칠 퍼센트, 십 퍼센트, 구 퍼센트대 이런 식으로 분할로 계속 수익을 다 챙겨서 주성 엔지니어링도 뭐 어제 이제 유튜브에서 다 공식적으로 추천드렸던 종목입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회원님들이 다 깔끔하게 수익을 좀 보셨어요. 뭐 오 퍼센트, 오 퍼센트대, 이 퍼센트대도 보신 분도 있고 사 퍼센트, 팔 퍼센트, 육 퍼센트 이제 다양하죠. 왜냐면 매매하는 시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쨌든 실제로 우리도 매매를 했다. 그리고 저런 라인에서는 아, 이런 패턴이기 때문에 이렇게 접근할 수 있다라는 것도 제가 실제로 다 회원님들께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안심을 좀 시켜드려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손절하신 분들도 있어요, 사실. 근데 이제 오늘 좀 후회하시겠죠. 그래서 가야 될 길이 있고 가기 위한 그 과정인데 그걸 너무 겁을 먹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빨간불에만 자꾸 사버릇하니까 그런 겁니다. 우리는 이제 파란불에 매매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겁이 많으신데 그럼 겁을 먹지 않게끔 대응책을 제가 제시를 해드리거든요. 그럼 거기에 맞게 따라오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뭐 십 퍼센트 수익, 십이 퍼센트 수익, 뭐 이렇게 하여튼 우리가 오늘 실제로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수익 본 거, 그다음에 나머지 일부 또 새롭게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이 아직 있어요. 그래서 조금 어, 이 차 매수를 또 들어가기도 해야 될 종목들도 있기도 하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이야기는 제가 주말에 기회 되면 시장 이야기만 따로 한번 해드릴게요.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영상이 자꾸 길어지니까 <laughs> 말씀을 다 못 드리고 있는데, 자, 어쨌든 여러분들 지금 시간 시장 막 이렇게 잘 간다고 너무 환호할 때 아닙니다. 이제 그 관련된 내용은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은 제가 아침 시황마다 어, 좀 디테일하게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어쨌든 그런 내용들 또 궁금하시고 앞으로 어떤 다가올 큰 변곡점 여러분들 같이 준비하실 분들, 그리고 끝으로 저와 또 이렇게 매매 스타일이 잘 맞고, 아, 이런 방식으로 나도 매매를 해보고 싶다, 혹은 아, 내가 매매하는 게 있어서 참 좀 어려운데 좀 새로운 걸 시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어, 이쪽으로 어, 성함만 문자로 발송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어, 한 가지 좀 당부의 말씀을 드리면, 이제 종목 상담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종목 상담은 뭐 경제티비 방송 같은 데서 문자 전화 연결하셔 하셔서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쪽에서는 저희는 이제 자본시장법상 저희가 이거를 그렇게 종목 상담 해드리는 것 자체가 불법적인 행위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해드릴 수 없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제가 운영하는 이제 무료방 같은 건 없습니다. 왜냐면은 무료방에 신경을 쓰다 보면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의 어떤 그 쏟아부어야 될 에너지를 이쪽에 좀 일부 반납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다고 무료 회원이 소중, 소중하지 않냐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일방적인 소통을 위해서 제가 유튜브로서 이제 어 이제 무료방 개념으로 해서 유튜브로 이렇게 통해서 여러분들께 저, 어 제공을 해드리고 있, 정보를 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 점 양해 좀 부탁드리고, 무료방 체험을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그냥 구독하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제가 유튜브로서 정보를 좀 많이 제공해 드릴 거고요. 그다음에 브이아이피 가입 관련해서 좀 알아보고 싶다, 좀 어떤 뭐 금액이 어떻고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 걸 확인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성함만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곧 있으면 점심시간인데 여러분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 오늘 또 주성 엔지니어링 매매하신 분들, 씨젠 들고 계신 분들 어, 수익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나머지 종목들도 제가 또 수익 한번 낼 수 있도록 좋은 종목 다음 영상에서 추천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